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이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자동 해임 위기에 몰린 이준석 대표가 전면전을 예고했습니다. 이 대표는 가처분 신청 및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 대표 지지자들도 집단소송과 토론회를 벌일 예정입니다.
비대위 출범을 위한 최종 관문인 당 전국위원회를 하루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 대표 측은 당대표 복귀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졌다고 하더라도 정치적 명예회복을 기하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친이준석계라 불리는 국민의힘 정미경 최고위원, 한기호 사무총장 등은 8일 자진사퇴 의사를 밝혔는데요. 비대위로 전환되면 기존 지도부는 자연스레 해체되기 때문에 미리 직을 던지고 이 대표에게 가처분 소송을 멈추기를 요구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오는 9일 전국위원회에서 당원 개정과 비대위원장 임명을 거쳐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을 공식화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대표는 자동적으로 해임되며 이에 대해 이 대표가 가처분 신청을 통한 법적 대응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1, 2차 순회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74.15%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1차 강원대구 경북과 2차 제주 인천 권리당원 투표 결과를 합한 수치로 2위 박용진 후보는 20.88%, 3위 강훈식 후보는 4.98%로 나타났습니다.
이광일 전남도 의원이 최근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부인했다는 의혹을 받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광주지방검찰청에 고발됐습니다. 이번 고발건은 이 도의원이 의혹을 보도한 기자를 공직선거법 위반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하고 매일일보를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해 진실규명 차원에서 이뤄진 것으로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으로 급등한 세계 식량 가격이 지난달 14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가 흑해 항만을 통한 수출을 재개해 공급 문제가 완화되고 급등한 물가로 국제 수요가 크게 감소됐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7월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전달 대비 0.12% 하락하며 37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경기와 인천의 아파트 값은 지난달 각각 0.15%, 0.38% 떨어졌고 서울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지난달 상승폭인 0.03%는 올해 들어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중국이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을 계기로 진행한 대만 포위 군사훈련이 7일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중국 인민일보는 72시간 인민해방군 실전훈련이라는 영상을 통해 대만 봉쇄훈련이 사실상 종료됐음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역에서 훈련을 계속 벌일 계획으로 군사적 긴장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제조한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이부실드가 올해 총 2만 회분이 국내에 도입돼 8일부터 투약이 시작됩니다. 투여 대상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어려운 혈액암 환자, 장기 이식 환자, 선천성 면역결핍증 환자 등 면역 저하자입니다.
인스타그램은 8일 자신이 발행하거나 소유한 NFT 작품을 게시할 수 있는 기능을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 100여 개 국가에 확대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반 게시물과 달리 NFT 게시물엔 반짝임 효과가 적용되고 디지털 자산 표식이 붙게 됩니다. 또한 해당 작품에 대한 소개글을 공유할 수 있으며 창작자의 계정이 자동으로 태그됩니다.
당분간 중부지방과 경부 북부를 중심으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 서해 5도에 최고 300mm, 충청과 경북 북부, 강원 동해안에 30에서 많게는 150mm입니다.
정부가 미국, 한국, 일본, 대만의 반도체 공급망 동맹인 칩4 예비회의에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미국 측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는 오는 9월 열릴 칩4 예비회의에 참석해 참여 수준, 세부 의제 등을 조율할 계획입니다. 다만 특정 국가를 배제하지 않는 방향으로 공급망 협력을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중국은 칩4가 자국을 기술적으로 고립시키려는 시도로 판단해 반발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우리나라의 최대 수출국이다 보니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은 8일 오전 기자들과 만나 지금 정부 각 부처가 그 문제를 철저히 우리 국익의 관점에서 세심하게 살피고 있다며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정.
노준영이었습니다.